오빠다!
아, 오빠 있네.
오빠! <laughs> 이사 왔지? 3층에 이사 왔지?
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2층 사는 사람입니다.
네. 여보, 2층 사시는 분이래.
네, 안녕하세요.
산하도 인사해야지.
안녕.
산하야. 땀났어?
오시다가 모퉁이 돌기 전에 그 계단 많은데 국수집 하나 보셨는지 모르겠는데요. 거기 사장입니다. 언제 국수 한번 드시러 오세요. 이사 온 기념으로 한턱 내겠습니다. <laughs> 세 식구인가 봐요.
네, 세 식구입니다. 네.
2층엔 두 식구가 살고 3층엔 세 식구가 사네.
신기하다!
<laughs> 신기하네. <laughs>
뭐가 그렇게 웃겨요?
예. 예?
그게 그렇게 웃길 일이에요? 세 식구 사는 게 그렇게 웃길 일이냐고요.
아니요.
다짜고짜 뭐야, 기분 나쁘게.
네. 아줌마 무섭다.
진짜 무섭다.
어.
난 엄마 필요 없어. 오빠만 있으면 돼.
아, 아이고, 둘이 얘기 좀 해, 안 되겠나? 전아, 네 슈퍼 안 갈래?
난 엄마 필요 없다고!
아이고, <laughs> 니도 온나? 응, 가자. 응? 어야?
싫어! 얘만 가라 그래!
나, 어서 온나.
내 길 알고 가나? 따라오지 마! 야! 애기는 혼자 다니면 안 된다!
차 서울서 안 내려왔는지 알지?
모르는 사람도 있나? 맨날 첫날 그것 때문에 싸운다 카더라.
우리 엄마가 간대. 차 때문에 차 동생 죽었다고. 가능하면 친하게 지내지 말라 카대.
와.
집에 문제 있는 아들은 겉으로는 멀쩡해 보여도 친하게 지내다 보면 뭐가 모자라고 모자란 게 틀림없이 있다 카대. 엄마나 아빠 없는 애들 그렇다 아이가.
야!
야!
우리 오빠 안 모자라! 너가 모자라!
네가 모자르다! 내가 왜 모자라? 난 엄마 아빠 다 있는데.
하면 니는 진짜 바본갑지?
내가 바보? 이씨.
우리 오빠 괴롭히지 마!
니 뭔데? 니 어쩌라고 깡패같이 아들을 패고 다니노? 어?
저 일단 이유를 좀 들어보시고.
아이고, 막 이유가 있으면 패도 되는 깁니까? 아를 막 그래 가르치십니까?
죄송합니다. 주원이도 죄송합니다 해. 얼른
니 사과 안 하나? 어?
제가 먼저 오빠 동생 죽었다고 놀리고 엄마 아빠 없는 애들 다 모자리라고 놀렸단 말이야!
어? 내가 그렇게까지 안 말했다.
니 그럼 그 말을 하긴 한 기가? 어?
아, 엄마가 그랬다, 아이가. 불쌍히도 재수 없으니까 신나게 지내지 말라 했다, 아이가.
니 엄마 얘기 좀 하자. 응? 응?
사과하고 가세요.
예?
말 함부로 하신 거 아이에게 사과하고 가시라고요.
아이 그래. 아이고 미안하다. 아이고 미안합니다. 니도 사과해야지. 맞다.
미안하다.
됐지? 다음에 누가 아줌마 보면 인사해래요. 맛있는 거 사줄게요. 아이고 미안합니다. 예. 가자.
어디가?
네? 집에요.
우리 집에서 밥 먹고 가. 갈비 올려놨어.
갈비! 갈비! 오빠 빨리 가자. 우리 집 갈비 맛있어!
들어가시죠.
예.
진짜 진짜 맛있어. 달미!
드세요. 먹어.
Never know how much I missed you. Never know. Everything is burning red like a sunrise.
선아도
The things I followed and I respected.
맛있어? 자,
Looking back, I looked a little like that.
이거 먹어.
How much I miss the under sunrise.
예상했던 일이야. 침착해. 나야. 차근차근 이성적으로 헤쳐나갈 수 있어.
이거는 김산하, 이거는 강해준. 니는 딱 전해주기만 해라이.
진짜로 그거면 되는 거죠?
당연하지.
그러면
뭔데?
AS 요구 금지 각서요.
각서라고?
자, 이건 김산하 거, 이건 강해준 거. 김산하나 강해준이 편지 읽었는지 안 읽었는지 저한테 안 물어보고 답장도 원하지 않기. 몇 학년 몇 반인지 적으시고요. 여기도 사인하시면 돼요.
하, 내가 캤지? 야, 이거 일부러 차단하는 기다. 동생은 뭔 동생이고 믿은 우리가 순진했다.
아닙니다. 생각하는 그런 거 아니고요. 비록 저희가 성은 다르지만.
맞네. 성도 다르네.
그러니까 그건 서류상 절차만 남은 거고 금방 통일될 예정이에요.
성을 위해 통일하노. 니 우리 놀리나? 어? 놀리냐고. 눈 안 까나?
아, 상대가 침 뱉었는데 네가 웃었다. 그러면 두 번째 만나면 우회되겠노?
지금 침 뱉으셨어요?
뱉었다.
아, 또 뱉어도 되겠네. 이카지.
저 처음 봤잖아요. 처음 본 사이에 침을 왜 뱉어요? 그럼 두 번째도 뱉을 거잖아요. 그죠? 그죠? 그리고 세 번째도.
야, 원래 침 잘 뱉는다. 뭐 크게 생각하고 뱉은 게 아니고 그냥 뱉고 싶어가지고.
그냥 또라이 아니고.
또라이, 침도 못 뱉게.
콜라콜라 맛있다. 맛있으면 또 먹지? 어?
이게 미친나 이거 어디다 사태질이고.
손 드셨네?
뭐라카?
또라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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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괴롭힌다.
주원이가.
누가 연못에 빠졌나 봐.
원서 상담 신청서 안 낸 사람.
네 동생 아니야? 야, 야, 김산하!
안 깊다! 야, 안 깊다! 너도 나온나! 좋아하지 말고 나온나! 저 뭐고?
저 왜 가까이 오는데? 뭔데? 왜 그런데?
언니, 저 또 때릴 거예요? 아, 진짜 죄송해요. 진짜 잘못했어요. 니 또라이가.
또라이가 뭐요? 정말요? 정말요? 진짜? 진짜로 그래 보여요?
마!
우리 아니다. 우리가 않겠다.
지 혼자 뛰 들었다.
어떻게 알고 왔어? 반장이 데려왔어?
어.
아이씨. 아, 미친나. 감기 걸리라고.
아, 땀 냄새. 아.
괜찮아? 어?
안 다쳤어.
봐.
어.
야, 이제 두 번 다시 침 못 뱉겠다. 내가 사고 치지 말라고 했지.
아니, 내가 왜? 내가 뭐 어쩐다고.
어? 반장! 반장 신발 없다, 신발! 신발!
우리가 곧 세상이었고 모든 게 우릴 위해 존재했지. 가장 푸른 여름날의 태양처럼 눈부시던 그토록 하나이던 우리.
안녕하세요.
아이고, 오야, 오야. 쫄딱 젖었네.
주원아, 네 교복 어딨노?
여기요.
아야, 알아. 여사님 내가 같이 쓰시대.
아이고, 아들은 비좀 맞고 커야 건강해.
아이고, 야들이 뭐납니까? 요래 다 컸구만. 아이고, 세상 빠르다, 어? 내가 처음 볼 때 요만했는데. 아이, 근데 니 너희 엄마 소식 아직 없나?
네? 네.
아, 뭐 하나도 어찌리 뭐 하나 노.
내 말이. 아휴, 너희들도 참 기구하다 기구해, 응?
아닌데요? 저희 하나도 안 기구한데요? 세상에 평범한 사람이 어딨고 사연 하나 없는 집이 어딨어요? 다 각자 나름 스페셜한 거지.
아, <laughs> 아이, 하노. 아이, 다 스페셜하지. 어.
<laughs> 그 아저씨는 그게 아니고, 어? 아저씨도 이웃으로서 너희들한테 관심 있다. 이걸 표현하려고 하는 거 아이가? 어?
아, 근데 또 원치 않는 관심은 오지랖이야. 빨래 널고 왔다며. 벌떡 가자.
아, 가시다, 가시다.
가래. 아이고.
스페셜한 거야?
응. 아들만 자식 아니야. 맨날 강해준 좋아하는 것만 해. 요새 특히 심하게.
어, 지도 좋아하면서?
그럼 그 양자니 어쩌니 필요 없게 됐네?
응, no no. 고작 편지 나르는 거 그거 하기 싫어서 양자 결혼하자고 했겠어요? 이거 저거 따져봤을 때 하는 게 나을 것 같다는 말이죠. 괜히 동네 사람들한테 이상한 소리 안 들어도 되고.
이상한 소리? 뭐 왜 또 누가 뭐래?
우리 중에 누가 다쳐봐. 수술 동의서에 사인 누가 해?
재수 없는 소리 하지 말고 밥이나 먹어.
재수 있는 경우도 마찬가지지. 만약에 내가 복권 당첨됐어. 근데 은행에서 통장에 돈 넣어두고 오는 길에 교통사고를 당했다? 우리 아빠만 논한 거야. 여러분, 내 유산 못 받으신다고요.
참, 그게 좋은 경우다. 아빠가 네 유산 받는 게?
아니요.
니 아직 복권 못 산다.
그러니까 만약에라고 했잖아. 인생은 대비야. 예방주사 왜 맞아? 감기 걸리려고 맞아?
야, 밥이나 먹어라. 잘 먹고 잘 자면 감기 안 걸린다.
그럼.
그런 게 아니라고요. 응.
네. 네. 아, 괜찮습니다. <laughs> 아이고, 잘 지내죠? 예. 예.
외할머니.
내가 준 거 먹어. 내 거 먹어.
잘 먹었습니다.
왜 좀 더 먹지?
학교에서 빵 먹었어요.
아줌마는 전화 한 통 안 하면서.
윤주원.
그렇잖아. 왜 김산하가 아줌마 재혼하고 잘 사는 거 들어야 돼? 의사 남편 만나서 애 낳았다. 새로 이사한 아파트 거실이 운동장만 하고 애 영어 유치원 한 달에 200이나 든다. 그걸 왜 김산하가 알고 있어야 돼?
산하 외할머니가 네 친구야. 그만해.
예. 아, 지금 바꿔드릴게요. 아, 산하가 벌써 자는 모양이네요. 요즘 공부한다고 좀 피곤했던 모양입니다. 예, 예. 분위기 왜 이래?
주먹밥 만들어줄 테니까 밥 먹고 갖다 줘.
주먹밥에 뭐 나올 건데?
주먹. 분노의 주먹.
왜?
그 어르신은 돈 많은 현사이랑 사이가 별로래? 왜 자꾸 구사이한테 전화를 한대?
산하가 안 받으니까 나한테 아는 거지.
그 자랑하는 거 듣는 중간중간 애 고3인 거 상기시켜. 그래야 전화 두 번 할 거 한 번 하지.
알았어. 야, 설거지 깨끗하게 해놨는데 안 볼래? 왜?
아니, 어떻게 된 사람이 퇴근길에 뭐 하나 사오는 법이 없어? 그 과일이라도 사오면 좀 좋아? 같이 먹고?
아, 저번에 참외 사왔더니 맛없다고. 아, 과일도 볼 줄 모르면서 앞으로 아무것도 사오지 말라며.
먹을 거 하나 가지고 이래. 그 집에 신경을 좀 쓰란 말이야. 하다못해 애들 생일 선물 한번 미리 챙겨본 적 있나?
아이고, 허리비 팔찌, 아이고, 바가지까지 다 긁히네. 응?
아직 시작도 안 했는데? 어떻게 한번 제대로 해?
아니야, 됐어.
아니, 말 나온 김에 오늘 아부 유모조모 차근차근 따져보자고.
아니, 됐어. 따라오지 마, 따라오지 마. 아, 오지 마, 오지 마.
내가.
아이, 좀 무주.
무주.
아, 덧다가 먹을게. 지금 먹으면 체할 것 같아서 그래.
뒀다가 언제?
12시 전에.
내일 아침에 접시 확인한다.
봐.
뭐야? 무슨 냄새야?
아,
샴푸 먹었어?
뭐 하는 거야?
혼자 비싼 거 쓴다. 이거네. 뭐야? 뭐야? 왜 오빠 혼자 코팅향 써? 해명해.
해명해라.
공부를 이렇게 치열하게 해봐라. 어?
말 돌리네?
말 돌리네.
코튼 향이랑 레몬 향이랑 원플원 해서 너네가 레몬향 상큼하다고 가져간 거 기억 안 나냐?
어?
아, 나 수능 100일도 안 남은 거 좀 상기 좀 해주라. 너네 집 가서 놀아.
너네 집이라니. 말 되게 정없게 하네.
야, 내도 100일도 안 남았다.
응, 가. 아, 가 좀! 가! 가! 이제 기분 나아졌어. 문 닫고 가. 가.
주먹밥 먹겠지.
배고프면 알아서 먹는다. 야, 근데 내가 섭섭한 거 있다.
그래.
니 가끔 산하고 오빠라 가더라.
내가? 언제?
오빠 혼자 코튼 쓰냐 했다 아이가. 와네는 야고, 김산하는 오빠고. 이 적어도 호칭은 평등해야 되는 거 아이가?
오빠. 한 번 부를 때마다 100원.
아, 됐다, 하지 마라.
오빠, 오빠, 오빠. 300원이다.
하지 마라 했다.
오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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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빠야.
아,